다음은 x에 대한 방정식 A 근중 서로 다른 허근의 개수가 2이기 위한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과정이다. 서로 다른 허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첫 번째 a가 1인 경우하고요. 보니까 a가 1이 아닌 경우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눴네요. A가 1인 경우를 보면요. A가 1이 되면은 두 식이 똑같은 식이 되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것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때 방정식은요. 이거의 근은 근의 공식에 대입한 거죠. 2a분의 마이너스 b, 여기 마이너스 b고요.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4ac가 들어가면 됩니다. b제곱은 1이고요. 마이너스 4ac 하면 4. 그래서 마이너스 3. 근데 여기 i가 밖에 빼놨죠? 가에는 3만 들어가면 됩니다. 3 이렇게. 그러므로 방정식의 서로 다른 허근의 개수는 2개이다. 2개 나왔네요. 그쵸? A가 1일 때는 가능이 된 겁니다. 그래서 A가 이제 1이 아닌 경우를 볼게요. A가 1이 아니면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는 0의 근은 이 두 개 중에서 이 왼쪽 거 보는 겁니다. 얘 근을 구했더니요. 또 근의 공식에 대입해 보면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4a가 되겠죠. 요게 루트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요 값이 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또 나눴어요. 이렇게 보면 나가 0보다 작을 때와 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게 나가 루트 안에 들어가 있죠. 이게 판별식하고 똑같은 겁니다. 요 부분이 나가 0보다 작으면은 근이 허근이 되겠죠. 여기서 벌써 허근이 두 개가 나옵니다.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나머지 방정식, 여기서 이 오른쪽 나머지 방정식은요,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그럼 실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구해보면은 판별식이요. B제곱 마이너스 4ac, 4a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넘어가고요. 4로 나눠보면 a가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요. 맨 처음 이 조건도 있는 거죠. 요것이 0보다 작다. 이것도 풀어보면요. 이쪽에 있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4a가요. 0보다 작을 때 지금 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2차 부등식입니다. 인수분해가 바로 되죠. 실근 두 개니까 0보다 작을 때는 두 실근의 사이값. A가 0과 4 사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A가 0과 4 사이인 것도 만족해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 실근 A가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하는 공통 범위는 여기죠. 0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요. 여기 이 부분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요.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실근이 되겠죠. 요 방정식이 실근이 나오기 때문에 나머지 요 방정식이 허근을 가져야 돼요. 자, 그겁니다. 그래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머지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가져야 하므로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판별식 b제곱 빼기 4ac 0보다 작다 해서 이거요. 이거 보면 위에 거랑 똑같아요. 원래 다시 풀 필요 없어요. 요거랑 부등호만 반대가 되면 됩니다. 그리고 는은 안 붙죠? 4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요. 이것도 2차 부등식도요. 이거랑 똑같은데 부등호 방향만 반대가 되는 거예요. 한번 써볼까요? A제곱 빼기 4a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요. 근이 0과 4 똑같이 나와요. 아까는 작으니까 4의 값이었는데 크거나 같으면 바깥 범위가 되겠죠. 이렇게 바깥 범위면서 요거까지 같이 구해야 되는 경우는요. 여기에 그래프를 수직선에 나타내 주는 게 좋아요. 0과 4의 바깥 범위 이렇게 되면서 어떤 거? 4분의 1보다도 커야 돼요. 4분의 1보다도 커야 돼요. 아까 여기는 크거나 같다가 있으니까 0과 4가 색칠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서 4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공통인 범위가 여기가 되겠죠. A는 4보다 크거나 같다. 다에는 4가 들어갑니다. 따라서 1과 2의 방정식의 근중 서로 다른 허근의 개수가 2이기 위한 실수 a 값의 범위는요. A가 0과 4분의 1 아까 구한 거 요 범위하고요. 또 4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아까 1일 때도 됐죠? 1일 때도 됐습니다. 이것이다. 가나의 알맞은 수를 PQ. 각값이 3이었습니다. 3. P값이 3이고요. 다는 4가 되겠죠. P 더하기 Q, 그 다음에 F의 5, 나의 알맞은 식. 자, 여긴데요. 여기는 5를 대입하래요. 그럼 25 빼기 4, 5, 20이니까 5가 되겠네요. 다 더하면은 12가 최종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